오늘도 낚시가 쉬워지는 입질톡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낚싯대 만드는 최스텝 최강일이고요. 오늘은 아주 가벼운 이야기 준비해봤습니다. 바로바로 시마노 원투릴 리뷰 시리즈입니다. 첫 번째 주자는 엑티브캐스트, 줄여서 엑케라고 부르고요. 광고 아니고요. 지극히 사용자 입장에서 궁금할 만한 이야기들을 최대한 쉽게 풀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자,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유정 낚싯대 리뷰하면서 미루고 미루었던 숙제하는 기분으로 대장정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마노 원투릴을 꼽은 이유, 네, 저희 유정 매장에 실물이 많아서입니다. 원투 낚싯대를 국내에서도 손꼽을 정도로 많이 판매하는 유정 매장에서 시마노 원투릴을 많이 보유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시장에서 많은 분들이 찾기 때문, 뭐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원투 낚시 릴에 있어서만큼은 타 제조사에 비해서는 라인업이 조금은 탄탄하다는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도 깔려 있습니다. 먼저 시마노 원투릴 리뷰에 앞서서 원투릴과 관련된 기본적인 개념 먼저 소개하고 갈게요. 많은 원투낚시 입문자분들께서 원투릴 사천 번이 좋아요, 오천 번이 좋아요, 아 육천 번은 조금 크지 않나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진짜 많이 들었던 질문입니다. 그럴 때마다 제가 차에 빗대어 설명을 드린 게 있거든요. 사천 번, 오천 번을 자동차에 비유하자면 씨씨와 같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마치 여러분들께서 차를 살 때 똑같은 고배기량 오천 씨씨라고 하더라도 승차감을 중요시 여기는 오천 씨씨 최고급 세단도 있을 수 있겠고요. 반대로 오프로드를 위한 오천 씨씨 힘 좋은 지프차도 있을 수 있겠죠. 누가 봐도 세단과 지프차의 그러한 기능이라든지 외관에서의 보는 차이는 느낄 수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오천 씨씨 차라고 해서 아, 이 차는 엄청 크겠네, 반대로 이천 씨씨 차라고 해서 아, 이 차는 엄청 작겠네, 이렇지도 않잖아요. 요즘 세상에서는. 같은 개념으로 봤을 때 스피닝 릴도 범용 스피닝 릴과 원투 전용 스피닝 릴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보자면 어종별 특수 스피닝 릴이 있을 수도 있겠고, 반대로 또 엘비릴과 같은 기능성을 좀 더 특화시킨 릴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 오늘 주제가 원투릴인 만큼 두 가지만 놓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범용이 뭡니까? 넓을 범자에 쓸 용자, 쉽게 말해서 용도가 다양하게 넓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시마노 기준으로 세도나 울테그라, 트윈파워, 그리고 스텔라까지 이 범용 스피닝 릴에 속한다고 볼 수 있겠고요. 이 친구들은 아무래도 부드러운 릴링감, 가벼운 무게 이런 것들로 대변되는 세단의 느낌이라고 본다면, 원투릴 같은 경우는 오늘 주인공 액티브캐스트를 비롯해서 스핀조이, 스핀파워, 그리고 최상급 모델인 키스까지 있겠습니다. 무겁고 크고 투박하지만 힘 좋고 멀리 던지는 데 특화된 친구들로 자동차로 치자면은 지프차 같은 개념이 될 수 있겠네요. 즉 범용 릴도 오천 번대 릴이 있겠지만 원투릴도 마찬가지로 오천 번대가 있을 수 있고, 이 두 개의 릴은 오천 번이라는 공통분모만 있을 뿐 용도와 성격이 백팔십 도 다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 보니까 다이와에서 나오는 크로스캐스트 같은 경우는 사천오백 번, 오천 번 이런 식으로 품번을 표기하는데 원투 낚시를 처음 접하는 분들께서는 당연히 헷갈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실물을 안 보면 누가 원투 전용릴 크로스캐스트 오천 번이 범용 스피닝릴 레브로스 오천 번보다 일 점 오 배나 크다는 거를 어떻게 알겠어요? 그냥 인터넷에서 오천 번 쓰면 된다고 하니까 디자인 보고 가격 조금 더 저렴한 레브로스 오천 번을 사고 나서 필드에서 보니까 내 릴이 너무 작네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걸 시마노에서도 알았는지 몰랐는지는 모르겠지만 동급 액티브 캐스트에서는 사천오백, 오천 번 이런 단위를 아예 쓰지 않았어요. 아주 자체적으로 천육십, 천팔십 이런 식으로 넘버링을 해놨거든요. 제가 느끼기로는 나 범용 스피닝 릴 아니니까 제발 헷갈리지 마세요 이러는 것 같아요. 근데 반대로 이게 또 소비자들이 봤을 때 편해졌냐? 물론 다른 릴로 사지 않고 원투 전용 릴 사야 된다는 건 알겠어요. 다만 다른 릴들처럼 사천, 오천 하면 대충 어느 정도 권사량에 대한 감이 있잖아요. 근데 이건 숫자가 천육십, 팔십, 일일공공 이런 식으로 되니까 감이 없어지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이 경쟁 상품이라고 볼 수 있는 크로스캐스트 사천오백 번하고 도대체 뭐가 같냐 궁금하거든요. 헷갈리거든요. 아무튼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액티브캐스트 기준으로 천육십이 크로스캐스트 사천오백 번하고 완전히 동일한 사양을 갖습니다. 둘 다 나일론줄 기준으로 육 호 이백 미터 감긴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리뷰 들어가도록 할 텐데요. 액티브캐스트, 줄여서 에케라는 이 릴은 제가 아는 범위에서는 시마노에서 가장 오래된 연식의 스피닝 릴이에요. 무려 이천십 년도부터 연식 변경 없이 쭉 생산이 되고 있는 릴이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스피닝 릴들이 한 삼에서 오 년 사이에 계속돼서 연식이 변경되는 부분에 있어서 봤을 때 무려 십삼 년 이상을 연식 변경 없이 쭉 간다는 이야기는 이 릴이 정말 잘 만들어졌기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원투 낚시에 이렇게 관심이 없어서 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액티브캐스트 같은 경우는 약 육백오십 그램의 무게를 갖는데요. 상당히 무게감이 있습니다. 그런데 동일선상에서 비교를 하시게 될 이 크로스캐스트랑 비교했을 때는요, 무게 차이가 거의 안 나기 때문에 특별히 무겁다라고 보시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여기서 유정 제품 깨알 홍보로 하자면은 오백 그램대 중반대의 이 에스에프 사팔오이 같은 경우는 진짜 가볍게 나온 거죠. 가격도 비슷하고 덩치도 비슷한데 무게가 거의 백 그램이 줄었으니까요. 네, 뭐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여기 크로스캐스트도 보면은 사천 번, 사천오백 번, 오천 번 이렇게 오백 번 단위로 나아가거든요. 근데 이 액티브캐스트 같은 경우는 천육십, 천팔십, 일일공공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십 단위로 나아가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천육십이 사천오백 번하고 같다고 하셨잖아요. 단순하게 봤을 때 얘네들이 오백 단위로 움직이는 걸 얘네들은 이십 단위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크로스캐스트 오천 번의 권사량이 딱 나한테는 마음에 들었다라고 하시면은 이 에케 같은 경우는 천육십 바로 윗모델 천팔십이 정확히 동일한 권사량을 갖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자인 같은 경우는 호불호가 좀 갈리는 영역이라서 제가 뭐 특별하게 평가를 하기는 좀 애매하지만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금색이 섞인 디자인보다는 블랙이라든지 좀 실버, 크롬 계열의 좀 그런 부분을 저는 조금 더 좋아하는 편이라서 개인적으로는 크로스캐스트가 조금 더 이쁘지 않나 라고 생각하지만 출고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액티브캐스트가 한 만원, 이만원 더 저렴하기 때문에 금액적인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고민하셔서 현명한 구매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액티브캐스트, 크로스캐스트 짝꿍과 더불어서 저희 유정에서 만드는 에스에프 사팔오이 그리고 에스에프 사천칠백 시리즈까지 해서 저희 유정 기준으로는 요 네 가지 정도의 릴이 십만 원대 안쪽에서는 가장 잘 나가는 릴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사실 말이 십만 원대지 십만 원 중후반까지도 이렇다 할 뭔가 히트 상품이 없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거의 십만 원 중후반까지도 커버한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액티브캐스트 드랙력 같은 경우는 십오 킬로그램으로 딱 적당합니다. 원투릴 같은 경우는 드랙력이 최소 십 킬로그램 이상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범용 릴들이 나는 작아도 되고 아, 이 정도면 충분해 라고 해서 사천 번, 오천 번을 쓰실 수 있겠지만 이 드랙력에서 큰 차이를 보일 거예요. 일반적인 범용 스피닝 릴 오천 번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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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봐도 십 킬로그램를 넘기가 쉽지 않은데요. 이런 액티브캐스트 같은 엔트리급의 그런 원투릴 같은 경우도 십오 킬로그램를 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원투 낚시에서는 이렇게 원투 전용 릴을 쓰시는 게 좋겠고요. 아니 근데 내가 십 킬로그램짜리 고기를 낚을 것도 아닌데 왜 십 킬로그램 이상이 필요하냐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건 원투 낚시의 특성상 삼십 호, 사십 호 되는 무거운 봉돌을 정말 멀리 던지고 거기다 바늘 하나 달지 않잖아요. 바늘 두 개씩 달고 나면은 운 좋게 두 마리의 고기 플러스 봉돌의 무게 플러스 그리고 백 미터 가까운 거리에서부터 이 물의 저항을 이기면서 끌고 오는 모든 일련의 그런 무게 자체가 이 릴에는 거의 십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부하로 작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투릴들 꽤 쓸만한 릴은 대부분 십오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까지 나가는 이유이기도 해요. 참고로 백만 원이 넘어가는 스텔라 오천 번의 경우 드랙력이 십일 킬로그램고요. 이것도 엄청 높은 거예요. 근데 반대로 이 십만 원이 안 되는 액티브캐스트의 드랙력이 십오 킬로그램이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잘 판단하셔서 현명한 구매하시길 바라겠고요. 베어링은 삼 플러스 일, 총 네 개의 베어링이 들어가고요. 기어비는 사 점 일 대 일입니다. 원투릴 자체가 기본적으로 기어비가 좀 낮아요. 그만큼 힘에 조금 더 집중을 한 구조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더불어 카탈로그에 나오지 않지만 이 스풀의 규격 같은 경우는 스풀 외경은 육십오 밀리미터고 보시면 이 스트로크 같은 경우는 삼십오 밀리미터입니다. 개인적으로 원투 낚시에 있어서 이 비거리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릴 요소로는 적당히 묵직한 무게와 더불어서 이 스풀의 크기를 볼 수 있는데요. 스트로크의 길이가 길수록 비거리가 늘어난다, 이 스풀의 외경이 클수록 비거리가 늘어난다, 여러 가지 설왕설래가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두 가지 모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때문에 가급적이면 스풀이 클수록 좋겠고요. 스트로크는 길수록 좋겠습니다. 다만 이러한 제원들을 다른 제조사에서는 많이 제공을 하지 않더라고요. 시마노 같은 경우는 모든 릴들에 있어서 이 스풀의 제원을 제공하는 만큼 여러분들께서 어떤 릴을 구매하시기 전에 스풀의 사이즈도 미리 알 수 있다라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더불어서 이 삼십오 밀리미터의 스트로크면은 좀 긴 거냐 좁은 거냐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이 정도면은 크로스캐스트랑 동일해요.
웬만한 우리가 알고 있는 원투 전용 릴들에 거의 기본적으로 많이 채용하는 그러한 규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스트로크가 삼십 밀리미터로 줄어들게 되면은 이 스풀만 짜부가 되는 게 아니고요. 릴 전체의 사이즈가 컴팩트해지기 때문에 릴 컨셉이 어느 정도는 좀 달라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매 전에 꼭 이 스트로크 정도는 확인을 꼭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반대로 이 실물을 봐야지만 알 수 있는 정보들이 있는데요. 이 스풀의 형태입니다. 엑티브캐스트 같은 경우는 완전한 일자형 스풀을 가지고 있고요. 어떤 릴 같은 경우는 경사각이 조금 있는 릴들이 있어요. 경사각이 심한 릴들도 있고요. 그래서 일자가 좋다, 경사가 좋다, 경사가 좋아야 멀리 날아간다 여러 가지 설왕설래들이 있지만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검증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을 해봤을 때는 조금 경사각이 있는 편이 확실히 라인 방출에는 도움이 되는 것 같다라고 저는 경험을 했습니다. 더불어서 이게 또 디자인만큼이나 중요한 다이와의 크로스캐스트와의 차이점이 될 수도 있는데요. 지금 미세하지만 크로스캐스트 같은 경우는 taper 라인을 보입니다. 어느 정도 경사각을 보이기 때문에 완전한 일자 액티브 캐스트와는 조금의 차이를 보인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릴 리뷰에서 빼놓을 수 없는 드래그음 확인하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시마노의 엔트리급 원투릴 액티브 캐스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한 번쯤은 연식 변경하고 빵 하면서 멋진 모습으로 풀 체인지 되었으면 하는데, 아무래도 시마노를 비롯해서 글로벌 제조사에서 원투 시장 같은 경우는 정말 사백 페이지 가까운 카탈로그 상에서 거의 한 두세 바닥 정도를 차지할 정도로 작게 여기는 시장인 만큼 작은 규모이다 보니까 쉽지는 않겠다 싶긴 한데요. 그래도 작년이었나요? 시마노에서 스핀파워 로드도 새로운 모델로 출시가 되었고, 또 최상급 릴로 키수 사십오라는 모델이 출시가 됐던 만큼 중상급 라인에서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는 것들이 이렇게 엔트리급 모델까지도 전달이 돼서 원투인들의 갈증을 좀 더 해소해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리고 비슷한 가격대의 자매품이라고 볼 수 있는 non-drag 릴이죠. 액티브 서프 같은 경우는 요새 생산을 잘 안 하는지 얼굴 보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리뷰에서는 아쉽게 빠지게 되었고요. 아무튼 십만 원 이내, 아니죠, 십만 원 중반까지도 커버할 수 있는 유정피싱의 에스에프 사팔오이와 더불어서 시마노 액티브캐스트, 다이와 크로스캐스트 이 친구들이 저희 출구량 기준으로는 꽉 잡고 있다, 이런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액티브캐스트 리뷰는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요. 다음 시간에는 시마노에서 십만 원대 원투릴이 없는 만큼 건너뛰고 이십만 원대 원투릴인 이름만 들어도 즐거움이 샘솟는다는 예, 그런 스핀조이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 혹시라도 다른 상품들의 리뷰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노력해서 에이에스엠알 수준의 드래그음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